오늘은 비가 내린 아침인데요. 저희 집에도 보니까 호랑이 바위손이라고 하는 다육이가 있네요. 야, 이렇게 예쁠 줄 몰랐습니다. 음, 이렇게 호랑이 바위손. 그 옆에 보니까요, 또 뭐가 있느냐면, 음, 정야, 정야라고 하는 건데 이렇게 생겼고요. 음, 그리고 이렇게 꽃이, 꽃이 피었어요. 꽃이. 야, 이렇게 꽃이 피는군요. 예. 또 거기 옆에 보니까, 아, 이렇게 생긴 건데요. 와, 이렇게 이쁠 줄은 몰랐습니다. 아유, 와, 이렇게 뭉실뭉실뭉실 피었는데 얘 이름이 뭘까요? 얘 이름은 오로라, 오로라, 오로라라고 합니다. 오로라. 야, 정말 뭉실뭉실 너무 예쁘죠? 음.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음, 꽃이 이렇게 피었어요. 아, 너무 예쁘다, 그죠?